안녕하세요. 리치업로드 채널의 제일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제 뒤로 보이는 어, ocean view를 품고 있는 소형 평수의 전원주택용 토지 매물입니다. 농지 아니고요. 임야도 아닙니다. 대지 오케이. 토목공사 필요 없이 바로 건축할 수 있는 토지이고요. 백 평에서 이백 평 단위 매매 가능하고 또 전체 매매도 가능합니다. 바다 영구조망과 황금노을이 명품인 토지, 전원주택용 토지는 이 정도는 되어야지 명함 내밀겠죠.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어떠셨나요? 말이 필요 없죠? 이곳은 토시, 토지의 매수 수요가 계속 증가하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영상 커서로 토지 정보와 주변 정보 살펴볼게요. 경계와 모양은 보시는 것처럼 이 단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어, 현재 개발 행위 중이라 토지 이용 계획원에는 음, 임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팔월 말에서 구월 중으로 준공이 날 거라서 어, 지금쯤이면 주변 토지에 주택들이 들어서 있을 거예요.
거제도는 바다뷰 좋은 곳은 거의 다 임야 아니면 농지가 많은데요. 요즘 농지 매입도 쉽지 않죠. 어, 농지증 취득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인데요. 본 매물은 대지로 전환이 되어 매매가 되는 매물로서 토지만 매입하셔서 바로 건축 가능도 하고요. 또 기간에 상관이 없이 건축하셔도 무방한 토지 매물입니다. 물건지 주변에는 이미 전원주택과 카페, 풀빌라 등이 입지해 있고요. 여기 보이는 이곳이 동부면인데요. 멀리 명진터널도 보이고요. 그리고 그 앞쪽 산촌마을 앞들의, 어, 간척지에 한 아세안 국가정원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동부면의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한 곳까지는 차량 오, 육 분이면, 어, 이용이 가능하고요. 고현 시내권과는 십오 분, 거가대교 장목 요금소 기준 사십 분이면 접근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종착역과는 십오 분 거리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주변 관광지로는 거제면 섬꽃축제와 거제식물원, 그리고 해수욕장과 섬관광을 할 수 있는 가배항이 가까이 있고요. 골프장도 가깝습니다. 섬여행과 낚시, 등산 등 다양한 취미를 즐기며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라 판단됩니다. 백 평, 이백 평 분할 매매 가능하고요. 어, 오늘의 매물 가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 바랍니다. 상담 문의와 중개 의뢰 언제나 환영합니다. 짧지만 노을 영상 함께 띄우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